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고 있는 너에게. 최대호 산문집. 요즘 어떠세요? 어떤 날은 괜히 더 힘들고 또 어떤 날은 꽤 괜찮기도 하신가요? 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공부가, 그리고 준비들이 잘 하고 있는 건지 하는 생각이 든다고 해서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면서 조금 더 나에게 맞는 길을 찾아나가려는 당신의 노력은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걸음입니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에요. 반복되는 하루에 속해 있는 내 모습은 그대로인데 내 주변은 모두 변해가는 것 같고 작은 계획들조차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시간이 흐를수록 해내야 할 것만 늘어나서 무거운 책임감이 주어지는 삶이 저도 복잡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비교했어요. 타인이 아니라 저 자신과 말이에요. 과거보다 나아졌는지, 작년보다는 더 단단한 사람이 됐는지를. 내가 정한 나의 기준으로 살아가려고 힘쓰다 보니까 삶이 힘든 것만은 아니구나. 나도 내 속도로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스스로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 책에 그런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누군가 보기에 발버둥이라고 여겨졌던 순간이 나에게는 해냄이 되었고 오히려 내려놓음으로써 많은 것을 얻기도 했습니다. 살아온 과정에서 깨달은 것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나의 날들에 필요한 마음가짐을 적어내려간 책입니다. 하나의 글이 아니면 한 문장이, 어쩌면 한 단어가 당신에게 안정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페이지가 당신의 오늘을 편히 쉬게 만들어주거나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분명 살아가는 이유는 행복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데 행복을 자주 놓쳤거나 나의 행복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에게 거창한 길은 아니어도 한 발을 내딛는 방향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당신의 삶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겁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도착한 오늘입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괜찮을 겁니다. 오히려 잘 될 겁니다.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이 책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고 있는 당신을 가장 가까이서 다독여주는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존감이 떨어진 너에게. 자존감을 채우는 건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이유 없이 나를 사랑해주자. 조건이 붙지 않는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존감이다. 에너지. 예전에는 누군가가 날 싫어한다고 하면 미움을 받는다는 사실이 두려워서 그 사람들을 설득하고 풀어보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냥 내버려둘 수 있게 됐다. 나를 조금이나마 다시 좋아하게 만들려고 애쓰는 시간과 노력은 그 사람들에게 절반도 닿지 않았으며 대부분 허공에 날려버리는 아까운 경험을 했기 때문이다. 이제는 나를 좋아하든 말든 신경을 끄고 애쓰지 않으려고 한다. 이것이 내가 생각한 현명한 방법이다. 더 나아가 최고의 방법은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리는 데 드는 에너지를 나를 더 사랑하는 데 쓰는 것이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바탕이 되어야 누가 뭐래도 올바르고 좋은 길로 더 오래 걸을 수 있으니까. 틈. 오래가는 사람들 사이에는 항상 틈이 있다. 어느 한쪽이 지쳐서 흔들릴 때 부딪히지 않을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작은 틈 말이다. 급속도로 가까워질 때면 모든 걸 알고 싶고 모든 걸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 마음은 애정에서 오는 지극히 정상적인 욕구지만 단순히 순간 함께하는 게 아니라 삶의 일부분을 공유하며 보내기 위해서는 서로를 위한 조금의 거리가 있어야 한다. 너무 모든 걸 공유하게 되면 오히려 빠르게 싫증이 나거나 답답하다는 생각이 조금씩 생겨나게 된다. 나랑 잘 맞고 소중했던 사람과 너무 빠르게 가까워진 탓에 자유로울 수 있는 틈을 잃어버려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경험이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우리 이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된다. 좋은 사람은 흔하지 않으니까.
진심. 너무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다. 진심이 통하는 사람. 특히 진심이라는 추상적인 단어와 이미지를 좋아하는데 그만한 매력이 있어서 그렇다. 진심은 엄청나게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적당히 해서도 안 된다. 너무 꾸며도 안 되고 또 너무 대충 해도 안 된다. 그 중간이 참 어렵다. 사람과 사람 사이엔 아주 미묘한 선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의 마음이 그 선에 닿으면 그제야 진심이 통하게 된다. 결이 맞는 사람이란 그렇게 어려운 진심이 자주 통하는 사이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 놓치지 않아야 한다. 나를 조금 실망시킨다고 할지라도 너그러이 용서해야 한다. 살면서 매우 찾기 힘든 사람들이고 결국에는 나한테 큰 도움이 될 사람들이다. 특히 심적으로. 나를 아프게 하는 건 놓아버리세요. 너무 지치고 무너져 내릴 때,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깊은 우울에 빠졌다면 당신을 그렇게 만든 그것이 무엇이든 놓아버리세요. 누구든 말하죠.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무조건 긴 시간 준비하고 도전한다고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너무 냉정해 보이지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목표로 한 걸 이루지 못한 사람은 더 이상 할 게 없을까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경험만으로도 큰 자산이 됩니다. 그동안 하나의 목표를 바라보면서 보낸 시간 속에는 얻을 게 많았습니다. 긴 시간 동안 모든 노력을 했고 다른 목표에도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습관과 끈기는 원한다고 해서 한순간에 얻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포기할지 말지 자주 고민해도 됩니다. 건강한 생각입니다. 포기를 해야 할 때가 오면 대신 좋은 포기를 해야 하지요. 할 만큼 했다고 생각이 들면서 이제 차라리 그만하는 게 더 행복할 것 같다면 그때 포기하면 됩니다. 때로는 계속 노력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만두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포기하는 건 도망치는 게 아니에요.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도전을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상처받은 너에게. 기술보다 진심. 말을 잘하지 못해도 예쁜 말은 잘할 수가 있다. 투박한 표현이어도 진심이 가득 담겨있는 응원이나 길게 말하지 않더라도 애정이 묻어나는 말이라면 그걸로 충분하다. 예쁜 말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이 중요한 거라서. 안목. 지금까지 당신과 연이 닿은 사람 중에서 같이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고 당신에게 무례하게 행동하며 행복보다는 아픔만 주는 그런 좋지 못한 사람들을 만나왔다면 당신이 똑같은 사람이거나 인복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닐 겁니다. 그런 이유보다는 만남에 신중하지 못한 게 훨씬 더 큽니다. 처음엔 당연히 조심스럽고 정중하게 행동합니다. 그 한두 번의 모습을 너무 믿어버리지 말고 시간을 두고 다양한 것을 함께하면서 여러 모습과 생각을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자기 장점과 매력만 내어놓기 때문에 조금만 통하는 게 있어도 호감을 사기가 쉽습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가치를 알아볼 줄 알고 생각이 통하는 사람이라면 천천히 알아가도 됩니다. 그건 늦는 게 아니라 깊어지는 중이니까요. 처음부터 사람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여유로운 마음과 함께하는 시간만이 알려주는 겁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은 당신에게 큰 상처를 입힐 사람인지, 믿음을 쌓아가기 어려운 사람들인지 구별하는 안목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진짜 행복이 뭔지, 당신이 얼마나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시간이 올 거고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고 있는 너에게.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서 아니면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은 내 모습 때문에 지금 스스로의 모습이 빛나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당신은 안개 자욱한 여러 갈래의 길에서 나의 길을 찾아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삶에서 커다란 걸림돌이 나타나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길을 돌아서 가는 방법도 터득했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 같이 안 좋은 일이 쌓일 때면 잠시 평온한 곳에서 쉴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박수받아야 마땅하다. 꼭 남들이 알아줄 만큼 화려한 것만이 빛나는 것이 아니다. 부족한 것을 걷어내고 할 수 있었던 것이 잘하는 것이 될 때 세상에는 없던 당신의 색으로 빛이 나는 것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고 있는 우리들에게 위로를 보낸다. 관계로부터. 좋은 관계로 지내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단단한 사람이 된다. 관계라는 것이 이루어지려면 두 사람이 같은 마음이어야 한다. 좋을 때는 함께 웃었고, 비록 어려움이 와 한 사람이 흔들릴 때 상대방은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그 반대여도 마찬가지인 시간을 지나왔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잡아주고 버텨주는 주변의 좋은 사람 덕분에 어떤 어려움이 생겨도 전처럼 흔들리지 않고 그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며 경험하면 할수록 흔들림은 작아질 것이다. 마음이 기댈 곳이 있으며 생각이 단단하고 주변을 닮아 좋은 사람이 된다. 참으며 버티느라 지친 너에게. 오늘의 응원. 왜 유독 당신에게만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다. 그래도 포기하려는 생각보다 어떻게든 해보려는 노력과 그 중에 긍정적인 면을 보려는 당신의 마음이 너무 예쁘다. 실수해도 괜찮다. 조금 돌아가도 나쁘지 않다. 당신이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기회는 계속 온다. 그때 더 잘하면 된다. 정말 괜찮다. 가치. 어떤 것의 가치는 그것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볼 수 있다. 보석의 가치는 보석 전문가가 가장 잘 알고 몸이 불편하면 의사가 가장 잘 알듯이 말이다. 우리는 가끔 나를 잘 모르는 사람의 지나가는 말 한마디에 참 아파하곤 한다. 쟤는 저럴 것 같다는 평범한 한마디에도 화가 나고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기도 한다. 몇 번 만나지도 않은 사람이 나에 대해 좋지 않은 말을 했다는 사실에 뭘 한다고 그렇게 말하지? 라는 생각이 오랫동안 가시질 않았다. 이런 경험을 좋아할 사람이 있을까? 누구나 그런 적이 있고 누구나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었을 것이다.
위에도 언급했지만 어떤 것의 가치를 판명할 때 우리는 그걸 가장 잘하는 사람에게 간다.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겠다. 당신의 가치를 누군가 궁금해한다면 가장 오랜 시간을 보냈고 많은 추억이 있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물어보면 된다. 또는 스스로에게 물어봐도 된다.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평가나 말에 전혀 휘둘릴 필요가 없다. 나의 가치를 알아보기엔 전문적 지식이 전혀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때로는 그들의 말이 아프게 꽂히기는 한다. 나를 잘 모르면서 라는 마음이 바닥에 깔려있고 그 억울함 때문에 더 그런가 싶기도 하지만 그들의 말이 틀렸다는 건 확실하다. 당신의 진짜 가치를 아는 건 전문가들 뿐이니까 지나가는 말을 너무 오래 기억하지 말자. 지나가는 말에 상처가 생겼다면 마음이 통하고 서로를 잘 아는 사람들과 마음 편안한 시간을 가지면 된다. 오늘 이런 일도 있었다며 안주거리로 흘려보내면 그만이다. 당신을 아프게 하는 말은 가치가 하나도 없는 말이다. 좋은 포기. 포기하고 싶은 여러 이유가 있다. 하기 싫어서, 어려워서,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이 맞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상황이 온다고 해서 쉽게 쉽게 다 포기할 수는 없다. 때로는 이겨내거나 무시하거나 더 단단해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런데 포기해야만 하는 순간도 있다. 그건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이다. 이건 포기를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다. 잠시 멈추거나 아예 그만해야 하는 비상신호이다. 쉬는 날이거나 편한 사람을 만나거나 충분히 행복할 만한 상황에도 계속해서 우울하고 몸이 아프고 악몽을 꾸는 등의 매일 괴로운 상황에 있다면 그땐 그만하자. 그 어떤 것도 몸이 망가지면서까지 해내야 할 일은 결코 없다. 그렇게 살아요.
당신이 못하는 게 많은 게 아니라 이미 너무 많은 것을 하고 있고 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당신은 잘하는 게 훨씬 많은 사람이에요. 자신을 조금 더 믿어줘도 괜찮습니다. 기죽어 있지 마세요. 작아지지 마세요. 당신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는 행복해질 너에게. 잘했다. 당신이 한 어떤 일의 결과가 객관적으로 좋지 않아도 저는 괜찮아 라고 말해줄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의 일이 잘 되지 않았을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충분히 반성하고 아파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인 사람에게 다시 한번 부족한 부분을 꼬집고 드러내서 더욱 흔들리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주변 모두가 괜찮다고 말할지라도 당신의 마음은 당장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당신께 계속 위로의 말을 건네는 건 무너지지 않을 최소한의 지지선이 돼주는 일일 겁니다. 내가 아끼는 사람이니까, 지금의 일로 자신감을 잃어서는 안 되니까, 그래도 살아가야 하니까, 다시 한다면 정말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정의. 얼마 전 강연에서 행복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다. 어렵고도 추상적인 질문이었다. 잠시 당황했지만 항상 생각하던 것이라 답을 시작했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행복은 정의하기 어려운 것 같다고. 사람마다 살아온 과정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했다. 그런 행복을 굳이 제 기준에서 정의하자면 더할 나위 없는 상태인 것 같다고 말했다. 가까운 곳에 바람 쐬러 왔을 때 여기에 오기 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느껴지는 편안한 마음. 잠들기 전에 큰 걱정 없이 오늘은 참 잘 보냈다고 스스로 칭찬하는 것. 이런 일들이 행복이라고 생각이 든다. 바라고 더 바란다면 끝도 없는 게 욕심이고 그 욕심들이 충분히 잘하고 있는 우리를 지치게 만든다.
딱 이 정도면 됐다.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라는 마음이 든다면 누구보다 행복한 것이다. 행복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 포인트. 커피가 맛있어서 기분이 좋아지고, 버스가 바로 와서 기분이 좋아지고, 지나가는 친구에게 말 한마디가 와닿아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나가는 사소한 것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지나가는 사소한 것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특별할 것 없는 오늘을 행복한 날로 바꿔주는 것은 우리가 집중해주는 작은 것입니다. 넘기지 말고 찾아와 주세요. 오늘도 기분 좋아질 포인트는 많습니다. 시간 주기. 우리 모두가 너무나 보통인 사람인지라 자주 불안한 생각이 찾아오곤 해. 기분이 안 좋아지면서 걱정은 더 커지고 더 쉽게 지쳐버리지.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불안해 죽겠다라는 마음보다 잘 될 거니까 걱정 마 라는 생각이 더 커질 때까지 맛있는 걸 먹는 것. 그리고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잔잔함이 있는 곳에서 느리게 산책하는 거야. 파도처럼 일렁이는 마음을 잠재우는 건 스스로에게 조금의 시간을 주는 것뿐이다. 당신 삶의 모든 순간에 평온한 시간이 더 많아지길 바라며.